Yeah, look, tell me what's the vibes, what's the mood?
제가 처음 인터넷을 사용한 게 천구백팔십 년대 중반, 그 당시에는 월드 와이드 웹이 아직 나오지 않았고 이메일, 아이알씨 같은 텍스트 베이스 기능만을 사용하였지만 지구 반대편의 사람과 실시간으로 연결해 주는 기능이 아주 기가 막히게 좋다고 생각을 했었죠. 구십 년대 초 몇몇 Web Browser가 나오다가 천구백구십사 년 Netscape라는 Web Browser가 대중적 인기를 얻고 혁명적인 인터넷이 시작되는 걸 지켜보았습니다. 이젠 우리 생활에서 인터넷과 모바일을 떼어놓고 생각하기 힘들 정도로 우리 삶의 도구로 완전히 자리를 잡게 되었죠. 그렇게 생각해 보니 제가 사십 년 가까운 세월을 인터넷과 씨름을 하고 이용을 하면서 살아왔군요. 천구백구십오 년 스탠포드 대학의 래리 페이지와 세르게이 브린이 시작한 구글이 선보인 홈페이지 모습은 그 당시 Yahoo의 홈페이지 카테고리별 디렉토리에 익숙했던 사람들에게 단지 서치 박스 하나만 화면에 떠있던 모습은 신선한 충격이었고, 천구백구십팔 년부터 벤처 투자가들의 투자를 받으며 구글의 신화가 시작되었을 때부터 지금까지 인터넷 검색 엔진의 구십 퍼센트에 가까운 독보적인 위치를 차지하였습니다. 가까운 맛집이 어디야? 섭씨 이십오 도가 화씨로 몇 도야? 비행기 스케줄이 어떻게 돼? 영어로 번역해줘. 이게 무슨 뜻이야? 등 궁금한 점이 있으면 사람들은 이렇게 답하죠. 구글 해봐. 이렇게 구글에 길들여지고 익숙해진 우리에게 이천이십이 년 혁명적인 일이라고 해야 할까요? chatGPT가 오픈에이아이에 의해 소개되며 그동안 경쟁자가 거의 없었던 구글의 아성을 흔드는 일이 생기게 되었습니다. 단순한 검색 기능뿐 아니라 글쓰기, 프로그램 코딩, 그림 그리기, 음악 만들기 등 마치 인간처럼 우리에게 대화하듯 도움을 주는 chatGPT는 확실히 Web Browser 이후에 우리에게 다가온 큰 사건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인터넷에서 길을 피지 못했던 Microsoft가 백억 불의 투자로 chatGPT를 자사 서비스에 접목시키면서 관심도 없었던 Bing 서비스가 인기를 얻게 되고, 이제 chatGPT를 접목한 서비스에 광고를 붙이는 방법을 이용해 돈을 벌 생각을 하고 있다는 뉴스는 당연한 수순이라고 생각합니다. 구글은 Bard라는 인공지능을 검색에 접목하려고 하고 있고, 우리나라 네이버도 인공지능을 이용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예전 Netscape, 모질라, 오페라, 인터넷 익스플로러, 파이어폭스, 크롬, 사파리 같은 Web Browser들이 전쟁처럼 싸우며 발전한 것처럼 인공지능 검색과 GPT 전쟁으로 아주 빠르게 우리 생활과 인터넷의 환경이 바뀌어 갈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인터넷 검색은 구글이나 다른 검색 엔진들이 돈을 받고 검색 결과를 수익과 관련된 알고리즘을 바탕으로 우선순위에 따라 보여주기는 하지만 리스트화되어 뒤편으로 밀려나지만 많은 검색 결과를 볼 수 있었고, 구글 이외에도 유튜브나 옐프 같은 특정 분야에서의 검색을 할 수 있는 다른 선택 옵션이 있기 때문에 사용자들은 다양한 검색에 의한 정보를 얻고 나름 분석을 하여 자신들에게 필요한 것을 선택할 수 있었습니다. 앞으로 인공지능에 의한 검색이 향후 대세가 될 것이고 지금과 같은 검색 기능이 분명히 바뀌게 될 것인데, chatGPT가 알려주는 지식과 검색 결과에 의한 독재가 가능한 세상이 될 수 있다는 게 제일 걱정스러운 일입니다. 인공지능 서비스에 의하여 사람들의 창의력, 지적 수준의 하락도 예측될 수 있고, 인공지능이 알려주는 정보의 진위, 품질에 대한 평가를 할 수 있는 방법을 점차 잃어버릴 수 있다는 게 현실입니다. 올해부터 에이알, 브이알 고글이 서서히 모니터를 대체하기 시작하는 시점이 시작될 텐데, 브이알 고글을 쓰고 모니터 대신 모든 컴퓨터 작업을 하게 될 경우 지금 같은 검색 결과보다 인공지능을 이용한 음성 검색 또는 단순하고 인간이 알려주는 듯한 검색 결과를 선호하게 될 겁니다. 만약 인공지능 또는 인공지능 검색 업체가 자신들의 수입을 위해 또는 다른 목적으로 약간 잘못된 정보를 제공한다면 대중은 그, 그냥 그걸 믿고 따르게 되는 인공지능 독재 세상이 벌어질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영화 Terminator의 Skynet처럼 로보트가 인간을 공격하고 죽이는 세상이 오지는 않을 거지만 인터넷 검색에 의한 인공지능의 독재, 거기에 맞서는 인간들은 마치 영화의 내용과 똑같은 세상이 곧 펼쳐질 수 있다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도 우리 사람들은 지금까지 그래왔던 것처럼 처음엔 인공지능에 휘둘릴 수 있지만 그에 맞서 올바른 기능을 위해 싸우고 대항하는 기술을 개발하여 인간의 종말이나 인공지능에게 지배당하는 종 같은 세상은 되지 않을 거라고 믿고 또 그, 꼭 그렇게 되어야 한다고 생각을 합니다. 비즈니스 측면을 생각하면 오늘날 고소득 직업들이 빠르게 바뀌어 대부분 실직을 하게 되고 새로운 직업군이 만들어지게 될 겁니다. 이것은 위기이기도 하지만 향후 짧게는 오 년, 길게는 십 년간 인공지능을 기반으로 한 산업이 폭발적인 성장을 이룰 것이고 새로운 비즈니스 아이디어를 가지신 분들에게 새로운 기회의 문이 넓게 열리는 것이기도 하기 때문에 젊은 세대 분들에게 미래의 꿈과 부를 이룰 수 있는 아주 좋은 기회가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오늘 일요일 아침 커피를 마시며 인공지능 검색이 구글을 대체하게 될지, 또 이렇게 되면 어떤 일이 벌어지게 될지 이런 것들을 생각하다가 여러분과 미래를 같이 예상해 보고 싶은 생각에 영상을 올리게 되었습니다. 누구는 그러더군요. 이런 주제는 사람들이 관심이 없고 미래에 벌어질 일보다 당장 벌어질 일에 관심이 많고 자극적인 영상을 만들어야만 인기가 있다고 하는데, 또 이런 영상은 쓸데없는 일이라고 이야기도 하더군요. 그래도 다수의 분들이 미래의 자신들과 다음 세대에 펼쳐질 세상을 생각하고 걱정을 한다고 생각하며 그냥 올리기로 했습니다. 여러분의 생각과 의견을 아래 댓글에 올려 어떻게 생각하는지 공유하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 그래도 아직 Skynet의 염려를 할 필요는 없으니 오늘은 웃음이 가득하고 행복한 시간을 보내는 즐거운 인생을 누리시길 바라며 인사드립니다. 안녕히 계세요.
The vibes, what's the moves? Tell me what's the vibes, what's the moves?